네, 오전 재판이 좀 늦게 끝났었는데, 네, 뭐 좀 중요 증인이라서 좀 불가피한 상황이 있었습니다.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후에 증인 신문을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진행에 앞서서 하실 말씀 있으시면 하시고요. 없으면 진행하겠습니다.
없습니다.
없으신가요? 네. 네, 증인 앞으로 나오시죠. 네, 이 사건 증인으로 나오셨습니다. 증언을 거부할 수 있는 경우가 있는데 증언 내용 때문에 증인 본인이나 증인 친족이 형사처벌 받을 염려가 있을 때는 증언을 거부할 수 있고요. 업무상 비밀에 해당되는 경우도 증언을 거부할 수 있습니다. 해당 사항이 있으면 저한테 말씀하시면 거부가 가능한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선서하실 텐데 선서하신 후에는 기억나시는 대로 말씀하셔야 됩니다. 기억과 다른 진술하시면 위증죄로 처벌받습니다. 오른손 들고 선서하시겠습니다.
선서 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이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하고 만일 거짓말이 있으면 위증의 벌을 받기로 맹세합니다. 증인 추경호.
네, 앉으시죠. 네, 증인 신문 과정은 저희가 다 녹음을 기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대답을 하실 때 마이크 대고 대답하셔야 되고요. 이 사건은 관련법에 따라서 중계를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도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네, 증인 신문은 기본적으로 증인이 보고 들은 내용에 대해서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대답하실 때 보고 들은 내용을 말씀하시고 설명하는 과정에서 본인 생각을 말씀하실 필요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제 생각에는 해서 구별해서 말씀하시면 재판부에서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물어보시죠.
네, 제가 오늘은 증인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증인은 2024년 12월 3일 비상계엄이 선포되었을 당시 국민의힘 국회의원이자 국민의힘 원내대표셨죠.
네.
증인은 그 피고인 국무총리 한덕수 총리님과 친분 관계가 있으신가요?
예, 존경하는 재판관님. 현재 저는 관련 사건으로 저에 대한 구속영장이 청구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저의 대학 시절 그리고 24년 5월 원내대표 취임 시점 이후 계엄 해제 의결 이후까지 포괄적으로 제 영장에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에 부득이하게 오늘 일체의 증언을 거부하고자 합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지금 영장에 나와 있는 내용이 포괄적으로 되어 있습니까?
예, 제 대학 시절부터 제 의원 그리고 원내대표 활동 그리고 계엄 해제 이후 상황까지 적시되어 있습니다.
지금 그 주로 문제되는 부분은 그 12.3 비상계엄 당시에 피고인과 증인이 통화 내역이 문제되는 것 같은데 그 외 사항은 증언을 하시는데 별 문제가 없지 않으신가요?
제 영장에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관련 시기에 매우 포괄적으로 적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사항들이 직접적인 관련성이 있는지조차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오늘 일체 증언을 거부하고자 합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일단 네, 그 질문 내용을 제가 확인한 다음에 증언 거부가 가능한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준비하신 질문을 하시고요. 들어보시고 증언 거부를 하시면 제가 가능한지 아닌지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일단 질문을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증언 거부 여부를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시 묻겠습니다. 2항입니다. 증인은 피고인과 친분 관계가 있으신가요?
같은 취지로 증언을 거부하고자 합니다.
네, 다음 질문 하시죠.
네, 증인은 윤석열 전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할 것이라는 사실을 비상계엄 선포 전에 아셨습니까?
같은 취지로 증언을 거부하고자 합니다.
네, 다음 질문 하시고요.
네, 4항입니다. 증인은 윤석열 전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한 사실을 언제 어떻게 알게 되셨습니까?
예, 같은 취지로 증언을 거부합니다.
아, 이것도 거부하시는 겁니까? 이건 특별히 문제가 안 되는 질문인 것 같은데 관련이 있습니까?
예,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런 취지로 증언을 거부하고자 합니다.
네, 다음 질문 하시죠.
네, 5항입니다. 증인은 2024년 12월 3일 23시 11분경 국무총리인 피고인에게 전화한 사실 있으시죠?
동일한 취지로 거부하고자 합니다.
네, 다음 질문 하시죠.
증인은 당시 어디에서 피고인에게 전화하신 건가요?
예, 같은 취지로 증언을 거부합니다.
네, 다음 질문 하시죠.
저희 화면 보시면 증인이 2024년 12월 3일 23시 11분경에 국무총리인 피고인에게 전화한 사실 확인되는데 기억 안 나시나요?
예, 같은 취지로 증언을 거부합니다.
네, 다음 질문 하시죠.
증인은 그때 피고인에게 왜 먼저 전화를 하신 건가요?
예, 같은 취지로 증언을 거부합니다.
네, 다음 질문 하시죠.
그 증인이 피고인과 통화한 시간은 총 7분 32초 정도로 상당히 긴 시간인데 그때 피고인과 전화통화에서 어떤 대화를 하셨는지 기억나십니까?
같은 취지로 증언을 거부합니다.
네, 다음 질문하시죠.
증인은 최근 10월 30일자 특검 조사에서 피고인으로부터 대부분의 국무위원이 비상계엄 선포에 반대했다는 말을 듣지는 못하였다고 진술했는데 그 진술이 사실인가요?
같은 취지로 증언을 거부하고자 합니다.
네, 다음 질문하시죠.
네. 피고인 한덕수 총리는 증인에게 국무위원들이 비상계엄 선포에 반대했다는 말을 했다고 하는데 어떠신가요?
예, 증언을 거부합니다.
네, 다음 질문하시죠.
비상계엄 선포 당시 그 피고인 한덕수 총리께서 차량 운전했던 국무총리 공관 경호대 경찰관은 피고인 한덕수 총리께서 증인과 통화하면서 추 대표 걱정하지 마라 라고 했다고 진술하는데 당시 피고인이 증인에게 어떤 것을 걱정하지 말라고 한 건가요?
예, 증언을 거부하고자 합니다.
네, 다음 질문하시죠.
그 경찰관 진술에 따르면 피고인이 증인을 안심시키려고 했었다고 진술을 하거든요. 그때 피고인이 증인을 상대로 어떤 것을 안심시키려고 했다는 것인가요?
예, 증언을 거부하고자 합니다.
그 통화 내용을 물어본 건 아니고요. 통화 당시에 차량에 국무총리 공관 경호대 경찰관이 있었던 건 사실입니까? 그건 답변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그 피고인이 탄 차량이기 때문에요. 네, 네, 네,
피고인이 탄 차량에. 네. 그럼 다음 질문하시죠.
네. 다음 질문하겠습니다. 그 경찰관은 피고인이 증인에게 내가 반대했다라는 말을 하는 거는 못 들었다고 진술하는데 당시 피고인으로부터 내가 반대했다 이런 말을 듣지 못한 것이 사실입니까?
증언을 거부합니다.
네, 다음 질문하시죠.
이 통화와 관련해서 피고인 본인은 증인이 이제 어떻게 된 일이냐 이렇게 물었더니 피고인 자신이 대통령실에 들어가게 된 이후부터 비상계엄이 선포될 때까지의 상황 등에 대해 설명해 주었다고 했고, 증인도 경찰 조사 받으실 때 먼저 국무총리에게 자초지종을 물어봤다는 취지로 진술하셨었는데 피고인으로부터 당시 어떤 상황에 대한 설명을 들으신 겁니까?
예, 같은 취지로 증언을 거부합니다.
네, 다음 질문하시죠.
증인은 당시 국회가 봉쇄되어 국회의원들이 국회에 출입하지 못하는 상황인 것을 알고 계셨죠.
증언을 거부합니다.
네, 다음 질문 하시죠.
네. 증인이 피고인에게 국회가 봉쇄되어 국회의원의 국회 출입이 자유롭지 못하다 이런 사실을 얘기해 주셨습니까?
증언을 거부합니다.
네, 다음 질문 하시죠.
피고인 총리께서는 그 당시가 국회에 국회의원들이 모이고 있는 상황이어서 계엄 해제의 상황을 얘기한 겁니다 라고 진술하는 등 당시 국회 상황을 알고 있었다는 취지로 진술하는데 피고인과 증인이 이러한 국회 봉쇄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을 것으로 보이는데 어떤가요?
예, 같은 취지로 증언을 거부합니다.
네, 다음 질문 하시죠.
증인은 피고인과 비상계엄 해제에 관한 얘기를 나누진 않으셨습니까?
증언을 거부합니다.
네, 다음 질문 하시죠.
피고인이 비상계엄으로 인해 나라의 혼란이 우려되니 국민의힘 의원들을 조속히 소집해서 상황을 설명하고 국회에서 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을 통과시킬 수 있도록 하라 이런 취지로 말을 하진 않았나요?
증언을 거부합니다.
네.
네, 좀 마치겠습니다.
네. 네, 변호인께서 물어보실 게 있습니까?
저희도 반대 신문 사항을 다 준비는 했는데 지금 증언을 거부하는 계속 취지여서 주신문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에서 저희가 신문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싶긴 합니다.
네. 아, 네.
일단 저희도 신문을 다 진행을 하면서 증언 거부를 매 항목마다 물어야 될지,
네.
지금 이제 주신문에 대해서 아무런 답변을 안 하셨기 때문에 저희가 묻는 사항을 답변하실 걸 기대하기는 좀 어려워 보이거든요.
뭐 제가 뭘 정할 문제는 아닌 것 같고 반대신문 권한은 변호인 권한이기 때문에.
네. 예, 뭐 특별히 잠시만 좀 상의 좀 하겠습니다.
네. 예, 예, 그러시죠.
재판장님, 그러면 아마 일반적인 사항들 같은 것은 빼고 저희가 증인에게 물어보고자 했던 핵심적인 사항들 몇 가지만 일단 확인하는 차원에서 물어보고 증인의 판단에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증인.
반대 신문 사항 좀 주시고 말씀하시죠.
예. 피고인의 변호인 이원희 변호사입니다. 제가 마찬가지로 증언 거부하고 계시긴 한데 저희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준비한 사항들을 여쭤볼 테니까요. 증인께서 판단하시고 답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항 생략하고요. 원내대표라는 게 국회 교섭단체를 대표하며 국회 내에서 당론 조율을 하거나 각종 협상, 입법 처리 등의 업무를 담당하는 것은 맞습니까?
예, 같은 취지로 증언을 거부합니다.
아니, 그건 일반적인 내용이라서 답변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같은 취지로 증언을 거부하겠습니다. 원내대표의 역할 등에 관해서도 영장에서 이런저런 사항들이 적시되어 있기 때문에
예.
아, 이 내용도 거부하십니까?
예.
구체적인
국무총리가 대통령 보좌하고 행정에 관하여 대통령의 명을 받아 행정각부를 통할하는 역할을 한다는 것은 알고 계십니까?
예, 그건 제가 직접 뭐 확인드릴 사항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증언을 거부합니다.
예, 그러면
뭐 다음 질문 하시죠.
예. 나머지는 생략을 하고요. 필요한 부분만 좀 물어보겠습니다. 증인께서 7회 가항입니다. 증인께서 국회로 출발하면서 국회에서 중진회의를 소집할 것을 지시한 적이 있으시죠?
증언을 거부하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 하시죠. 그 항목을 좀 특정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몇 항, 몇 호인지. 그 질문 사항 중에 몇 호인지를 좀 말씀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7항의 가로 예, 7회 가였습니다.
네. 7회 가항. 네네. 7회 가항. 네네.
7회 다항입니다. 증인이 당대표실에서도 국회에서 최고위원회의를 소집하신 적은 있습니까?
증언을 거부하겠습니다.
예.
네, 다음 질문 하시죠.
나머지 생략하고요. <clears throat> 10항 관련해서 포괄적으로만 물어보겠습니다. 증인이 피고인과 전화통화를 할 때 피고인이 증인에게 추 대표 걱정하지 마라 라고 이야기한 사실이 있습니까?
증언을 거부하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 하시죠.
증인이 그때 사항입니다. 피고인에게 피고인은 어떻게 하실 계획이고 앞으로는 어떻게 예상하시냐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습니까?
증언을 거부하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 하시죠.
나머지 생략하고요. 12항입니다. 통화 당시에 피고인이 증인에게 국회 상황이 어떠한지 물어본 적이 있습니까?
증언을 거부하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 하시죠.
17항입니다. 16항부터 물어보겠습니다. 증인, 그 당시 뉴스 나왔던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증인께서 23시 32분경, 23시 32분경 의원총회 장소를 처음에 정했던 곳에서 국회로 변경하는 지시 하셨던 거는 맞습니까?
증언을 거부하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하시죠.
그리고 그 다음에 다시 2024년 12월 4일 00시 03분경에 의원총회 장소를 당사로 변경하신 적은 있습니까?
증언을 거부합니다.
네, 다음 질문하시죠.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여쭤보겠습니다. 지금 증인께서 말씀하셔 거부하고 계시지만 의원총회 장소를 당사에서 국회로 바꾸고 국회에서 다시 당사로 바꾸는 이러한 변경에 있어서 피고인과 대화를 나눠서 그에 따라서 상의한 후에 바꾸신 겁니까?
증언을 거부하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네. 네, 뭐 이 재판은 헌법과 법률에 따라 진행하는 것이고, 뭐 관련 규정에 따라서 증언 거부의 대상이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증언 거부를 허용했고, 특히나 지금 증인 관련해서는 구속영장이 청구되어 있고, 아마 그 내란 주요 업무에 종사했던 내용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환제로 지금 영장이 청구된 상태고, 27일인가 아마 체포동의 결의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사정을 고려해서 헌법과 법률에 따라서 증언 거부를 다 허용했습니다. 네. 다만 증인은 뭐 거부하시는 건 본인의 권리신데, 부총리도 하신 적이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 그리고 원내대표도 하셨고, 뭐 이런 상황이고, 보면 어떻게 보면은 그런 걸 떠나서 좀 뭐 당당한 모습을 보이는 그런 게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뭐 끝까지 행사하시겠다면 지금 당연히 보장해 드리는 게 맞는 거고요. 다만 그런 측면에서 뭐 하시고 싶은 이야기는 없습니까? 이렇게
예, 재판장님께 대단히 송구스럽습니다만은 모두의 말씀드린 상황 그리고 취지로 오늘 증언을 거부하게 되었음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더 하시고 싶은 말씀은 없으시고요.
예, 특별히 없습니다.
뭐 하실 말씀 없으면 마치겠습니다. 네, 뭐 하실 말씀, 변호인께서 뭐 하실 말씀 없으시죠? 마쳐도 되겠습니까? 예, 증인신문 마치겠습니다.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네.